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려서 누나가 다리도 낳고 <laughs> 그리고 오늘 촬영하기가 되게 싫어요.
아, 뭔 소리예요. 한 주 쉬었으니까 더욱 열심히 해야죠.
음. minaridotcom이 좀 새로워진 점이 있다면서요?
맞습니다.
음.
오늘부터 여러분 정신줄을 더 단단히 붙잡고 쫓아오셔야 됩니다. 왜냐?
저희가 더욱 많은 제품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좀 스피디하고 많은 아이템을 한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어, 좋아요, 좋아요.
그렇죠?
어차피 저희가 라이브에서 다 설명을 드리니까 좀 오늘 스피드 게임 같은 방구석 아이쇼핑 함께 보러 가시죠.
맞습니다. Go go! 셔츠 원피스!
귀신 같아요. 하얀 소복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얀 거를 입으실 때는 모자 혹은 신발, 백 요런 걸 하나 칼라 포인트를 주세요.
음, 음, 음. 요런 거 어떤 분들한테 추천하나요?
난 좀 가리는 톤을 좋아한다.
아, 얼굴은 이쁜데 몸매는 좀 그렇다.
어, 그렇지, 그렇지. 여름에 난 하나만 입고 어디든 가고 싶다.
음,
색깔에 따라서 놀러 가실 때 입으셔도 되고 쇼핑 가실 때 입으셔도 되고 모임 있을 때 입어도 되는 아주 multiple한 그런 원피스.
음. 알겠습니다. 사이즈는 몇 가지 맞을까요?
몇 가지 맞췄어요?
칠십칠.
빙고! 칠칠까지.
누나 입은 흰색.
그리고 시크한 블랙, 그리고 사랑스러운 핑크.
어. 핑크.
일본의 사카이 요런 브랜드 아시죠?
음. 음, 음, 음.
어, 굉장히 비싼 브랜드.
무슨 새끼 뭐 이런 브랜드.
<laughs> 그런 브랜드에 가시면 요런 아트 아트한 느낌의 감각적인 디자인들이 많이 있어요.
어. 음.
요런 느낌이에요. 아주 디테일 살벌하고 하나만 입어도 충분히 멋지고 시크해 보이는 그런 원피스.
음. 그리고 킬링 포인트는 요 허리에 요렇게 어, 한 바퀴 살 돌아주세요.
요거예요. 요거. 요게 킬링 포인트.
알겠습니다. 자세히 보시고 싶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블라우스랑 청바지.
블라우스 이거 <laughs> 어디서 한지 주워온 것 같은데.
그래, 너 같은 눈이 없는 아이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 어, 어.
요즘 트렌드예요. 약간 다림질 싫어하시는 분들, 이 그리고 빳빳한 느낌에 깔끔한 느낌에 이런 걸 좀 촌스럽다 생각하시는 분들,
음, 음, 음. 요즘 이렇게 좀 주름주름 링클 간 거, 어, 어.
내추럴 내추럴 어, 요런 느낌이 굉장히 대세. 요런 게 멋스러운 거 아시죠? 이 브랜드에서도 요렇게 나와요.
음, 마무리 안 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요 작업이 더 어려워요.
아니에요?
소매 같은 거 다 뜯겨 있는 요런 느낌이 내추럴한 감성이 아주 여름에 더 시원해 보이고 있어 보여.
어, 어, 어,
사셔가지고 여기 라이터로 막 이렇게 <laughs> 지지고 이거 죽기 살기로 펴고 멋쟁이 아니.
어, 어. 언니 불량이 왔어요. 안 됩니다. 요런 느낌으로.
음, 요대로.
화이트는 약간 비침이 있고요. 소재가 얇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비침이 싫다 그러면은 요 꽃가루.
음. 어, 이거 이쁘다.
이게 너무 예쁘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화이트보다 요 은은한 플라워 패턴이 훨씬 더 마음에 들어요.
음. 음. 옛날에 여자친구가 이런 걸 자주 입었었거든요. 굉장히 뭔가 단정하고 예술하는 사람처럼.
그냥 여성여성해요.
어, 어.
솔직히 요거는 조금 다른 걸로 대체가 가능하지만 요 플라워의 느낌은 대체 불가.
세련됐어. 응, 응. 응.
요 부분이 비싼 거예요.
어, 허리끈.
허리끈은 앞으로 매셔도 되고 뒤로 매셔도 되고.
어. 아, 뒤에 매달려 있구나. 이렇게.
나는 또 뒤태가 자신 있다 하시면 뒤로 묶으셔도 괜찮아요.
어, 어. 어.
뒤를 이렇게 묶으셔가지고 오픈을 하잖아요. 그럼 약간 나시 같은 거 입고 가디건으로 활용하셔도 괜찮아요.
음, 음.
또 구김도 없고 너무 좋잖아요.
사이즈는 몇 가지 맞나요? 사이즈.
요거는 칠칠은 안 돼요.
어.
슬림 육육. 미시정 입혀봐야지 알 것 같아요.
어. 다음 보여줄 아이템 바지. 어.
요런 블라우스 살려주려면 또 밑에 마땅한 거 없으면 안 되잖아.
어.
그럴 때 여름 바지.
어, 요게 데님이죠.
데님이에요, 데님.
만져보면 약간 면바지 같은 느낌이 듭니다.
요 느낌 아세요? 요 후드르들.
알겠습니다. 손으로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여름 데님은 요렇게 나와요.
음, 요즘에 어.
아주 얇은 기장을 딱 보시면 살짝 길죠? 긴 기장감에 와이드한, 하지만 핀턱으로 이렇게 딱 잡아줘서 단정하고 엣지 있고 허리는 날씬해 보이는 이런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있어요.
음.
스판기 없어요. 없어도 될 정도로 조금 여유가 있는 소재인데 그렇다고 뚱뚱해 보이는 No!
음. 음.
뚱뚱해 보이면 제가 초이스 안 했겠죠.
요즘 유행하는 약간 그런 주름 가는 그런 바지.
맞아요. 뻣뻣하지 않은 데님 원하셨다.
어.
시원한 여름 데님 필요하셨다.
음.
그리고 그 데님의 헤비한 느낌이 너무 싫었다. 추천드립니다. 스몰, 미디움.
스몰, 미디움. 알겠습니다. 칼라는 요 칼라, one 칼라.
맞습니다.
뒤에도 한번 보여주세요.
깔끔.
어. 뭐예요?
자켓과 반바지.
아하, 자켓이군요. 어.
자켓 너무 예쁘다. 빈티지 린넨 같은 요런 느낌이에요.
어, 어, 어.
요런 거, 요런 거. 눌린 자국. 요게 내추럴함을 좀 강조한 빈티지 린넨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원단이에요.
음. 음.
그리고 이 쉐입.
음.
이 쉐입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는 셔츠입니까? 자켓입니까?
여름 자켓.
어.
올해 이미 브랜드에서도 보시면 반팔로 된 자켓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음.
긴팔을 올려 입지 마시고 잘라드렸어요.
음. 음.
편하게. 단추를 근데 다 잠그면 블라우스 느낌마저 나는.
음.
근데 이 자켓의 느낌은 이 블라우스랑 또 대체가 안 되거든요.
음.
기장감이 적당하잖아요.
음.
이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요즘 어린 것들이 입는 <laughs> 브랜드는 요래 요래.
음. 음, 음. 음.
이러면 우리는 곤란해. 키가 조금 더 크신 분이 입으셔도 작으신 분이 입으셔도 딱 골반뼈까지 내려오는 적당함을 유지해요.
이게 있어야 돼. 좋은 자켓은.
어, 왜?
또 이십 대, 삼십 대 초반까지는 등에 살이 별로 없어.
응. 어.
근데 삼십 후반 사십이 되잖아?
어.
여기가 살이 올라와. 요게 꼭 있어야 돼요.
음.
트임이.
알겠습니다.
기존에 여러분들 갖고 계셨던 기본 나시티 하나만 입으셔도 너무 근사.
음. 음.
이 자켓은 밑에 플리츠 스커트 바지 어떤 것과도 너무 잘 어울려.
어.
아, 이걸 내가 입을 걸 그랬네.
음. 요거 칼라 뭐 있어요?
아, 원 칼라.
다른 칼라. 원 칼라. 사이즈는?
육십육 반까지 무조건 많습니다.
여기 반까지.
We can here in this bed, we can sleep in.
칼라 반바지 연보라.
<laughs> 이게 무슨 색깔이에요? 아, 우리 아이유 팬들이 제일 좋아하는 염, 어, 어, 음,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컬러감 너무 예쁘죠? 이 에이핏, 제가 사랑하는 에이핏. 핏의 바지를 제가 많이 보여드렸어요. 기존에는 좀 정장 느낌이 나는 그런 바지였고 얘는 좀 캐주얼하고 데일리로 입기 좋은 면바지잖아요.
음, 음. 이거 왜 넣어놓은 거예요? 쓸데없이? 어, 어, 이 파란색.
예쁘게 포인트로. 음. 이거 사실은 정말 기능적으로는 아무 기능이 없는 거예요.
어, 음,
하지만 뭐 엣지 있어 보이잖아요.
알겠습니다. 요게 스몰 미디움 사이즈 나오나요?
네. 맞아요.
모델님이 입고 있는 게 무슨 사이즈죠? 어, 어,
스몰은 이십오, 이십육 분들, 그리고 미디움은 이십칠, 이십팔 분들. 크림 컬러예요. 그래서 나는 내추럴하고 좀 모던하게 나이값을 하는 게 좋다 하시면 이렇게 가시고, 음, 맞아요.
음, 음, 음. 밝은 흰색은 아니야. 오히려 좋아. 톤 톤.
차분한 크림 컬러예요.
음.
그리고 저처럼 <laughs> 난 나이값을 못하는 게 좋아요 하시면은 음, 상큼발랄 연보라 추천드려요.
어린, 어려 보이는 게 좋다. 저는 개인적으로 연보라 추천합니다.
맞아요.
어, 입어보세요.
저도요.
Let the feelings overflow. Useless trying to fight this.
귀신같이 또 발견해내셨군요.
새로운 매장, 새로운 아이템 또 보여드릴게요. 따라오세요. 남방 치마.
아, <laughs> 요 남방이 약간 데님 느낌이 나는데 데님도 아니고 면도 아니고 소재가, 어,
면이에요, 면. 면백. 면백인데 약간 마 같아.
어, 이런 소재 전 처음 봐요.
어. 저는 어디서 봤어요.
어디서요?
바네사 브루노.
그 백화점 브랜드예요? 바네사 브루노?
수입 브랜드.
어,
비싼 브랜드. 거의 똑같아, 소재.
아, 이런 뭐 면단이에요?
아, 똑같아.
어,
솔직히 말하면 한 구십구.
어, 음, 어, 음, 음,
이거를 선택한 두 가지 이유. 첫 번째, 소재. 허접하지 않아요. 여름 원단이라고 해서 얇게만 가시면 자칫 잘못 허접해 보일 수 있어요. 코튼 백이기 때문에 탄탄하지만 시원해요.
음, 음,
그리고 이 내추럴하게 접힌 이 부분, 요거 진짜 힘들거든요.
음, 음.
그냥 네모난 셔츠를 내가 이렇게 roll-up을 하면 절대 이 모양이 나오지 않아요.
제가 한 백 번 접다 보면 한 번 되지 않을까요?
그 짓을 나갈 때마다 할 거예요?
아, 그렇네.
외출할 때마다 할 거예요?
아, 아.
기술력이 있어야 이게 내추럴하게 잡히는 거예요.
음, 음.
이거는 한 땀 한 땀 정말 수작업으로 맞춰서 박아주고 박아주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어, 과학적으로 박다 박다가 제일 이쁜 걸 딱 꺼낸 거구나.
그렇죠. 마네킹이 입고 있는 크림 컬러.
아, 크림.
이 크림 컬러는 데님에 입거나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입으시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흰 바지랑 같이 이렇게 입었는데, 어, 이쁘다, 이뻐.
그렇죠. 너무 은은하죠. 여기다가 브라운 백 같은 거 딱 하나 들어줘봐.
어,
그 에르메스 그 갈색백 있잖아. 그거 입을 땐 요게 딱이다. 저는 오늘 약간 그 미우미우의 룩으로 맞춰봤어요.
응, 응.
육십육 반까지 추천드려요.
자세한 코디법은 저희가 또 라이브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하나가 더 있어요.
뭐요?
핑크를 또 안 보여드릴 수가 없고 화이트 치마 입었잖아요. 이거 멀리서 한번 잡아봐줘요.
음.
느낌 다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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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느낌 다르죠?
음.
남자친구랑 그 한강 잠원지구 피크닉 갈 때.
한강. 어, 어, 본 것 같아, 본 것 같아. 본 것 같아. 그 돗자리 앉아있는 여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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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어.
아 예쁘다.
요렇게 크림, 핑크, 하늘색 세 칼라 있습니다.
Let the feelings overflow. Useless trying to fight this. Let's just give in and let
스커트.
어, 치마 더워 보여요.
한여름엔 못 입겠어요. 한여름엔 못 입겠지만 그 말은 한여름 빼고 다 입을 수 있다는 거.
아,
신상인데 조금 도톰하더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면이잖아요.
음, 음.
백화점에 갔는데 이렇게 비슷한 걸 봤어.
아, 비슷한 게?
아, 더럽게 비싸. 똑같진 않은데 거의 비슷.
아,
벨트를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
음,
근데 또 이게 시장에는 또 이 디테일이 다 돈이니까 귀찮으니까 만들어 놓은 데가 없더라고.
어. 요거 벨트 있으니까 귀엽다.
음, 맞아요.
흰색이랑 베이지가 있고, 요거는 무슨 핏인가요?
베이지 칼라. 어, H와 완전 A의 중간 정도. 아주 자연스러운 A라서 과함이 없어요.
어,
이게 H였으면 아무래도 걸을 때 불편했을 것 같거든요.
음, 음.
근데 얘는 내추럴한 느낌의 A라서 데일리로 입으시기도 전혀 부담이 없고 니트, 티, 셔츠 어떤 상의를 매치해도 굉장히 코디가 쉽습니다.
좋습니다. 누나가 입은 게 스몰 사이즈인 거죠, 그죠?
맞아요. 이 집이 이런 밴딩 스커트임에도 불구하고 사이즈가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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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몰, 미디움. 그래서 저는 사실 시장에 프리 사이즈를 입으면 굉장히 큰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잘 맞습니다. 스몰은 이십오, 이십육, 미디움은 이십칠, 이십팔.
살 한 번만 이렇게 걸어봐 주세요. 이런 느낌의 치마 찾으셨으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let the feelings overflow. Useless trying to fight this. Let's just give in and let
블라우스 보여주신다고요?
러블리한 블라우스.
<laughs> 귀여운 척 하지 마요. 뒤지고 싶지 않아. 위에 레이스, 그리고 중단, 그리고 밑에 프릴까지. 공주공주 같네요.
아니에요. 프릴이지만 과함이 없어서 골랐어요.
어, 어,
저는 아주 극강의 러블리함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어.
근데 남자들은 좀 싫어하는 경우가 있더라고. 그리고 내 친구들 중에서도 되게 싫어하는 애들이 있더라고.
음, 음,
그래서 프릴 입문자나 너무 러블리한 게 부담스러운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요 디자인.
음. 프릴 입문자. 어우, 좋네요.
음, 입문자들도 요 정도 프릴은 거부감이 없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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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밖에 없어요. 사실 프릴이. 여기랑 밑단.
여기요. 여기도 있네.
여기밖에 없어요. 이, 이게 무슨 프릴이야.
두 개나 있는데요.
요 정도 애교 애교.
어,
코튼 백이거든요. 근데 이 아사 블라우스 느낌 같은 느낌과 원단 자체가 굉장히 고가예요.
음, 음, 음,
여러분들이 아시는 요렇게 solid로만 돼 있는 것도 아사 느낌의 코트는 굉장히 비싸요.
음. 비침이 좀 있습니다.
그럼요.
음,
근데 요게 자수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음, 음, 음,
그리고 펀칭이 같이 들어가 있죠. 이 조직감을 가진 이 원단 자체가 굉장히 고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브랜드에서나 쓸 수 있는 어, 원단인데 이 집에서는 이렇게 썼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단추 자체도 이게 막단추가 아니야.
음, 자기 단추.
어, 신경을 많이 써줬어요.
어,
그리고 요런 거. 요런 거 다 돈이거든.
음.
정성이고.
<laughs> 그냥 구멍에다 하면 되지.
어.
이 집 옷이 되게 좋았던 게 정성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는 게 느껴져요.
음,
딱 받아보시면 진짜 기분 좋은 옷들 있잖아요.
음, 음.
나를 대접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뒷모습까지.
아, 음.
이거 양아치 아니니까. 뒤에도 다 달아줍니다.
목 부분도 레이스 다 이렇게, 어, 돌려줘.
아이, 그럼요. 저렴한 애들은 알죠. 앞에만 있는 거.
음, 어, 어.
뒤에는 정성스럽지 않아. 사이즈 요거는 육십육 반까지.
블랙, 그리고, 어, 민트, 그리고 화이트, 육십육 반까지.
그리고 화이트. 꺼내 입어도 예쁜 블라우스.
음.
청바지에 이런 건 딱 하나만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저는 레이스를 극혐하지만 요 정도 프릴이라면, 레이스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입문, 입문자들에게 추천하는 블라우스였습니다.
김피디도 인정한 러블리함이에요. 이 남방도 그렇고 이 블라우스도 엑스트라 단추 하나씩 더 넣어줘.
음, 음. 단추 하나 넣어줄 수 있잖아요.
딴 데는 안 넣어줘. 거의 없어. 짝 안 맞는 집에서 나중에 찾자는 없어.
아.
We can here in this bed, we can sleep in.
네가 또 싫어할까 봐 마지막에 골랐어.
어, 스트라이프 즐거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스트라이프는 지구상에 다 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음,
얘도 조직감이 너무 좋아서 안 갖고 올 수가 없었어요.
음, 음,
제가 나이 먹고 싫어하는 조직 중에 하나가 민자. 몸매가 다 드러나더라고. 그래서 약간 조금 더 슬림한 디자인으로 가면 갈수록 조직감이 있는 게 오히려 커버를 잘해줘요.
음, 음,
뚱뚱한 몸뚱아리 뭘로 가린다? 요런 와플 조직으로 가려주는 거예요.
음, 이게 와플 조직이군요.
와플 조직이에요.
어,
단조롭지 않고 코디했을 때 조금 더 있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네.
킬링 포인트가 여기 여기 오버로크.
어, 어,
여기 빈티지해 보이는 커팅을 살려주기 위해서 덧대준 거예요, 위에다가. 그래서 오버로크로 때려준 거예요.
음,
이런 부분들이 내추럴해 보이면서 좀 자연스러워 보이는 부분도, 이런 데도 오버로크 스티치로 디테일을 다 만들어줬어요.
음,
스트라이프 티가 잘못 입으면 조금 지루해 보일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 때문에 조금 더 유니크해 보이고 개구진 그런 느낌 나는 거예요.
음,
사이즈 자체가 애초에 그렇게 작지 않아요.
음.
얘는 육십육 반까지 충분하실 것 같아요.
다른 컬러 보여주세요.
레드 같은 거는 이렇게 입으면 너무 상쾌할 것 같지 않아요?
청바지랑, 어,
좀 몸에 자신 있는 친구들은 여름에 휴가 때 이렇게 많이 입더라고요.
음, 음.
수영복 대신에도 입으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이렇게.
회색이랑 검정?
그린.
어, 아, 그린이에요?
얘는 그린이에요. 그리고 마네킹에 입고 있는 게 블랙이에요. 확 차이 나시죠?
어,
그린 같은 경우에도 데님이랑 입기 좋으실 것 같고 그레이는 블랙이랑 입으시면 제일 깔끔할 것 같긴 해요.
어, 어. 음. 저희가 계속 스트라이프 보여드려 죄송하지만 아직 못 사신 분들 막차라 생각하시고 <laughs> 골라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랬는데 또 나와.
<laughs> 그건 못해.
어쩔 수 없다.
그건 어쩔 수 없지 뭐.
어쩔 수 없다. 아, 오케이.
이쁘게 있으면 계속 보여줘야지 뭐.
어.
Sleeping and let the feelings overflow. Useless trying to.
여러분, 오늘 새롭게 바뀐 저희 포맷 어떠셨어요?
정신없이 지나가요. 옷 구경하다가 시간이 좀 빨리 가네. 예전에는 쓸데없는 말 너무 많이 했거든요.
맞아요. 이제 저희가 요거 사담을 좀 줄이고 옷을 좀 더 다양하게 보여드리자.
아, 아. 사담은 우리 라이브에서 털자고. 두 시간 동안.
맞아요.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저희는 매일매일 더욱 다양한 옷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음.
안녕!
안녕.